안녕하세요. 치킨교주입니다. 오늘 청소를 해줄 녀석들은요, Asian jumping 개미라고 해도 좀 많은 분들이 아세요. 얘네들이 진짜 위험을 느끼거나 하면 톡톡톡 뒤로 튀어요. 그리고 물기도 하고 흰개미 종류다 보니까 쏘기도 하고 물기도 합니다. 오늘은 이제 먹었던 예전에 시체 청소나 청소를 한번 해주고 먹이를 한번 줘볼까 합니다. 워낙 관리를 안 해주다 보니까 우선 가까이서 보면 현재 알이 없어요. 지금 원래 이 녀석들은 약간 그렇게 춥지는 않은 지역, 그러니까 동면을 원래 그렇게 잘 하진 않는데 그 겨울 기간 동안에는 산란이 거의 많이 멈추고요. 그 다음에 워낙 습한 지역이나 이런 데 사는 종류이긴 합니다. 근데 약간만 온도가 낮아지면 산란율이 확 떨어져요. 그리고 온도가 이제 고온으로 가면 갈수록 산란율이 좀 많이 높아져요, 확실히. 근데 이 녀석은 지금 보온을 하고 있는 상태는 아니고요. 어차피 저희 쪽 오늘 날씨도 약간 26도 정도 돼요. 근데 얘네들이 실제 채집하고 있는 지역 날씨는 그보다 훨씬 높습니다. 한 30도 정도 이상. 그런 쪽에서 많이 활동성을 보이고요. 지금은 약간 활동성이 떨어진 상태고 산란율도 떨어진 상태입니다. 죽는 개체가 조금씩 나오긴 할 거예요, 겨울 동안. 근데 굳이 보온을 안 해도 유지는 될 수 있기 때문에 보온을 안 해줄 생각입니다. 그리고 여왕도 많이 있고요. 물을 보충을 해줘야겠네요. 닫기 전에. 됐습니다. 물이 쫙 올라왔죠? 여기서 넘치는 물들은 옆에 석고가 또 흡수를 해서 사육장 전체로 물이 흘러가니까요. 흘러도 크게 상관은 없습니다. 이제 한번 청소를 해볼까요? 청소를 해주고 먹이를 한번 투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녀석 기를 때 제일 주의할 점이 습도거든요. 습도가 너무 높으면 톡톡이가 생겨서 알을 먹는 경우도 있지만 응애가 창궐하는 경우가 많이 생깁니다. 응애가. 그래서 너무 습한 경우는 오히려 안 좋더라고요. 근데 문제는 이 종류 자체가 좀 습한 걸 좋아하는 종류예요. 근데 이렇게 사육을 하다 보니까 응애가 생겨서 전멸하는 경우가 생깁니다. 자, 사냥을 하죠, 저 녀석이. 침개미들은 확실히 이런 재미에 기르는 것 같아요. 사냥을 잘하거든요. 사냥꾼처럼 뒤에서 슬금슬금 다가가서 문 다음에 침을 꽂습니다. 저렇게. 근데 문제는 침을 잘 못 꽂아. 원래 가슴 쪽 꽂아야 빨리 사냥이 완성이 되는데요. 사냥꾼처럼 뒤에서 슬금슬금 다가가서 깨물면서 바로 꽂아요. 슬금슬금 다가가서 슬금슬금 다가가는데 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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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어. 아, 물었습니다. 등 쪽이 아니라 배 쪽을 꽂아야 되는데, 그러니까 침개미 종류는 이런 맛에 기르는 게 아닐까 싶어요. 사냥을 잘하고 먹이 주는 재미가 있거든요. 두 마리가 물고 있고, 아까 안에 들어간 녀석도, 아까 이 안에 들어간 로치 한 마리가 있었는데 이 안에서도 사냥이 끝났네요, 거의. 그 다음에 물을 줘가지고 지금 물을 먹고 있는 거예요. 물을 먹느라 여기 다 모여있죠. 얘네들은 물 때문에 여기 다 모여있는 거예요. 아까 물을 줬잖아요. 습한 걸 진짜 좋아하거든요.
낮은 급수탑이 들어갈라나? 급수탑이 들어가나? 공간이 나오나? 아, 급수탑이 들어가네요. 그럼 여기는 인조풀을 뽑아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급수탑을 넣으면은 한동안 수분 보충 걱정은 없겠죠? 자, 먹이를 집으로 끌고 가네요. 저 녀석도 이제 먹이를 집으로 끌고 갈까요? 왜 제자리만 빙빙 돌지? 집을 못 찾나? 자, 아무래도 좀 개체수가 있고 크기 때문에 로치를 몇 마리 더 투입을 해주겠습니다. 참 신기하죠? 안에는 개체수가 참 많은데 갖고 들어가면 먹는 개미는 많은데 실제로 나와서 사냥을 하는 개미는 몇 마리 없어요. 로치가 제 발로 죽으러 가는군요. 굳이 사냥을 안 해도 알아서 들어갑니다. 자, 따라 붙는데요? 따라갔는데? 봤는데? 하, 진짜 사냥꾼 같아요. 얘네들을 보면은. 뒤에서 먹이를 보면 슬금슬금 따라가서 먹는 걸 보면 진짜 이 녀석들은 사냥꾼 같습니다.
봤죠? 봤습니다. 출발하나요? 아, 제 발로 기어 들어가나요? 물었습니다. 아, 진짜 사냥 진짜 잘해요. 자, 두 마리가 협공! 아이러니하게도 서로 사냥하면서 꽂는 경우도 많아요. 잘못해서. 아, 한 마리가 도망쳐 살아나왔네요. 안에 들어가서. 또 들어가네요. 그리고 아까 그 끌려간 애들 중에는요, 지금 이미 먹히고 있거나 지금 끌려가고 있는 겁니다. 저쪽에 여왕개미들이 있는 대로 끌려가고 있는 애들도 있고요. 아직 안 쏘인 애들도 있어요. 아마 조만간 쏘이지 않을까 싶어요. 이쪽에서는 또 두 군데서 사냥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여기다 놓으면은 여기다 놔야 갖고 들어가서. 일반 왕개미랑 틀리게 침개미 종류 중에 대부분은 애벌레 단계에서부터 육식을 해요. 그래서 왕개미 같은 경우는 자기들이 먹어서 먹여주지만 이 종류 같은 경우는 이렇게 사냥을 해서 애벌레가 알 옆에다 사냥감을 그대로 갖다 주면 애벌레들이 갉아먹습니다. 그 곤충을, 이런 로치를 주면. 그렇기 때문에 다른 종류보다 확실히 로치나 이런 걸 많이 급여를 해주는 편인데요. 문제는 그거의 단점이지 아까 말씀드렸듯이 응애가 발생할 확률이 너무 높아진다는 거죠. 역시 사냥꾼들입니다. 사냥 진짜 잘합니다.
지금 현재 나와 있는 로치 중에 멀쩡한 로치가 하나도 없어요. 다 쏘였어요, 이미. 오히려 집 안에 피해서 벽에 붙어있는 로치가 살아있네요. 집 안에 여기 들어가 있는 로치 중에 살아있는 애들이 있어요. 오히려. 이쪽은 이미 먹고 있는 상태고요. 우선 로치 사냥은 다 끝났기 때문에 급수탑을 넣어주고, 이 녀석은 급수탑은 물이 이쪽에 고이게 돼요. 이렇게 보이시죠? 여기서 물을 먹으니까 이렇게 해주면 이 물이 한 습할 때는 한 20일에서 한 달까지도 갈 수 있기 때문에 얘네가 다 먹으면 또 쓰레기를 밖으로 갖고 나와요. 갖고 나와서 여기다 버려두기 때문에 그 후에 쓰레기가 많이 나오면 그 후에 다시 갖고 들어가죠. 그 후에 쓰레기가 많이 나오면 그 후에 다시 또 한번 먹이를 주도록 하겠습니다.